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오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온유한 자, 하나님의 의에 굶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복이 있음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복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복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을 약속받은 그런 사람으로서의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들의 그 복과는 완전히 가치적인 것이 다르고, 일단 그런 것들이 역전되는 경건을 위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복이었다. 그리고 미래의 빛을 현재에 보는 지금 누릴 수 있는 그런 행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제 긍휼히 여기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인데, 여기서 보면 긍휼이라는 것은 자비로운 동정적인 동정심이 있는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엘레몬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헬라어로 불쌍히 여기다, 자비 동정을, 자비를 베풀다, 동정을 베풀다 이런 데서 유래하였고, 여기에서 긍휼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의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 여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것이라는 약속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우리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구절에서 동사는 수동, 수동태가 사용되어서 그 주체가 분명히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가 그 가운데 있어야지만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께 영적인 가난을 체험받은 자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우리를 값없이 부르시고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겨주신 것이 우리가 베풀어야 할 긍휼의 근거이라는 것입니다. 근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말씀은 우리에게 긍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는데요. 제가 준비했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사-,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어, 여기에 보면은요, 긍휼이 어떤 사람이다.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고 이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모든 말의 결과로 내가 얘기하는 것은 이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교급이에요. 마치 뭐뭐같이 어떤 자와 같이 이렇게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뤄 놓으셨으니까 너희들이 이런 사람들이야. 우리는 그러한 사람이야. 하나님이 택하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어, 그리고 불만이 있거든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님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매는 것은 사랑의 띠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띠로 사랑을 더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긍휼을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을 입고 사랑의 띠로 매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통치하게 하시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무슨 일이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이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처럼 이것을 잘 보고 그냥 한 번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보고 어떻게 해야 하지? 아, 이렇게? 아, 그래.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사랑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띠고 피차 용납하고 불만이 있어도 피차 용서하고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용서하고, 또 그리스도의 평강, 평화가 우리 가운데 샬롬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뤄놓으신 하나님과의 담을 해결하는 그 샬롬의 모든 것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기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 무엇입니까? 그 엑기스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그 의로 인하여서 우리가 받아들여졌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굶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아가자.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예수님을 믿어서 그 모든 행하신 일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얻어서 누리자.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죠. 그래서 항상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러한 사람이죠. 내가 하나님의 어떤 긍휼과 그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그 평강을 위해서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한, 한 지체로서 하나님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이렇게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긍휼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이죠. 어쩔 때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다 주장하고 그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 그렇게 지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지식과 지혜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다릅니까? 지식은 그냥 습득하는 것이 지식이고 그것을 활용하는 것은 지혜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것이 우리 가운데 약으로 퍼져서 잘 활용하며 밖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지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어떠한 뜻인지 진짜 그러한지를 깨달아서 그 지혜로서 어떻게 해요? 피차 가르치고 본을 보이고 함께 배우고 또 권면하고. 권면하는 것은 막 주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렇게 합시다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 마음에서 시가 나오는 거예요. 이 어찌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는 이 나뭇잎을 보아도 하나님이 보입니다. 저 사람의 눈에도 저 사람의 모습에도 하나님께서 보이십니다. 시와 찬송과 또 신령한 노래, 이것을 부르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긍휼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말은 어떠할까요? 함부로 뱉지 않고 무겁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행하시는 것처럼 할 수 있겠죠. 장난이 아니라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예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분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이에요. 이것이 말끝마다 우리의 행동마다 나타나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하지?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이 주인이시구나. 예수님의 구원을 얻고 살아가는 사람이구나라는 그 말과 행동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도요, 예수님을 힘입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는 이런 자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앞에 말씀대로 긍휼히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이 그, 그에게 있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현재 하나님의 빛을 보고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음식을 먹어본 사람만이 그 음식을, 음식의 맛을 아는 것과 같이, 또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것처럼 긍휼을 받은 사람만이 긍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행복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 그 의미는 이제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우리가 잘 볼 수 있는데 그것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또 준비했는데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긍휼은 어떠하다고 합니까? 심판을 이기고 자랑합니다. 심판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옳다 옳지 않다. 거기서 판단하는 게 심판 아닙니까? 너는 이렇게 살아왔어. 너는 이래 이렇게 하고 심판을 받는 것인데 심판을 받지 않아요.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답니다. 하지만 긍휼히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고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긍휼이 없는, 하나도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간단한 논리입니까? 심플해요, 아주. 하지만 긍휼을 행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이죠. 긍휼을 받은 사람이 긍휼을 행하는 것 너무 간단하지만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고 부르셔서 값없는 은혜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배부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으로 긍휼을 베풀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 긍휼히 여기심을 받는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작은 것 하나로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요 작은 것 하나 때문에 그 긍휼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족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삶의 그런 터전 안에서도, 만나는 관계 속에서도 요거 작은 한, 하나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피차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용서하고 용납하되. 예수님은 전부를 내어주셨어요. 작은 게 아니라. 예수님께 만약에 천억이 있었으면 천억을 다 주신 거예요. 그것이 모자라서 자기 몸까지 주신 겁니다. 우리는 요 작은 것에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가 값없이 받은 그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하나님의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예수님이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축복을 풍성히 누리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